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, 모둥이들 안녕하세요. 지모카스입니다. 모둥이들 반가워요. <laughs> 모둥이들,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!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ISFP 지모카스에게 물어봐 컨텐츠입니다. 오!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? 모둥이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둥이들, 오늘은 바로 ISFP 지모카스에게 물어봐 라는 컨텐츠입니다. 바로 모둥이들 제일 많이 했던 제 이상형과 바로 꼬시는 법과 친해지는 법, ISFP의 호구가 조금 그럴 수 있습니다. 모둥이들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ISF가 아니어도 MBTI 중에 그 사람들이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둥이들 저에게 물어봐 주세요. 제가 4개를 중에 모둥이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떤 답변이나 바로 이상형에 대해서 모둥이들 얘기를 하는데, 이상형을 바로 봐도 앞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아무것도 안 나타나죠. 소개를 받아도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잖아요. 정말 네. 그래서 <laughs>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모둥이들 의견이 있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바로 이상형은 바로 어떻게를, 저는 진짜 진지해야 되고 정중해야 되고 지금의 남자친구가 좋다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만약에 여러분들의 이상형이 제가 이상형이다 싶으면 딱 그러면 비슷한 사람도 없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찾겠어요. 정말 이게 그러겠죠. 근데 일하다가 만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<laughs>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든 내가 이상형에 대해서 자기 매력에 대한 어필에 대해서 펼치면 됩니다. 모둥이들 꼬시는 방법은 바로 모둥이들 매력적인 이 포인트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이 포인트가 어떤 중요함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다 다르잖아요. 매력도 다르지, 성격도 다르지, 말투도 다르지, 행동도 다르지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 그래도 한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거기서 끝내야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모둥이들 꼬시는 방법은 바로 매력적인 자기소개를 먼저 자기소개 꼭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친해지는 법, 바로 친해지는 법은 연인들이어도 저와 함께 친해지고 싶으시면 이 영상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모둥이들 하나하나씩 <laughs> 꼭 보셔서 댓글에서 얘기를 하셔도 되고 인스타로 문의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ISFP의 호구는 바로 저도 솔직히 호구가 있어요. 근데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꼰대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꼰대가 아닌데 <laughs> 네, 아는 지인분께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친한 분들한테는 엄청 말도 많고 그러는데 처음 보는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면 어색하기도 하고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도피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피를 하면 안 되는데도 도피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호구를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꼰대같이 보이면 안 된다고요. <laughs> 놀리거나 이런 거를 일부러 막 약간 장난식으로 친해지려고 하려고 그런 마음이 있어도 상대방이 그러지 못하는 경우다 싶으면 거기서 띠! <laughs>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모둥이들 꼭 앞으로도 제가 꼭 유튜브 열심히 할 테니까 꼭 모둥이들 저와 함께 해주세요. <laughs> 모둥이들 사랑합니다. <laughs> 모둥이들 어떠셨나요? 모둥이들 재밌으셨다면 모둥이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 잠깐! 모둥이들 이벤트 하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벤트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. 어떤 이벤트냐? 바로 모둥이들을 위해서 총 10분께 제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좋죠. 저도 이벤트를 하려고 정말 고민 고민 많이 하다 보니까 제 사인을 한번 총 10분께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쿠키 영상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모둥이들 사랑합니다. <laughs>